남성적이게 생기셨다고.
かっこいいですよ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어제랑 분위기가 사뭇 다르네요. 뭐 운동을 어느 정도 하셨고.
どんぐらい、もう幼稚園の頃から14年、15年間は運動してます。
どういう運動？
サッカーです。
MMA とか킥복싱は
やったことない。今4ヶ月。あ、MMA。
MMA 4개월。
아, MMA만 4개월. 부상에 있기 때문에.
네, 오늘 체육관에 일단은 처음 와봐서 저는 원래 MMA 선수였고 MMA를 좋아하기 때문에 좀 가볍게라도 MMA로 저는 좀 다른 분이라도 좀 MMA 한번 하고 싶어요.
MMA。 あ、じゃあ MMA。
그럼 MMA로 두 분이 MMA로 하시고.
여보, 주말인데 너무 게임만 하는 거 아니야?
아, 알았어. 한 판만 더 할게.
아, 여보. 아, 진짜 그만하라니까. 아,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 다 끝났어. 마지막 한 번만 더 할게, 마지막.
여보! 이럴 거면 나랑 왜 결혼했어? 아주 게임이랑 살지 그냥? 어?
아, 진짜. 알았어. 오케이.
Never had no time for me. You ain't no angel. You flew away just like a bird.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My trip to heaven was a detour through hell on earth.
자유를 갖고 싶은 남자들이여. 기절 같은 숙면 더릭스 홈. 계속 움직여야 돼요. Ready? Ready? Fight!
오이, 오이, 오이.
배 붙여, 배 갖다 붙여.
옆으로 돌려.
천천히 호흡하면서.
오, 예. 오, 예,
브레이크,
브레이크, 다시.
나이스,
바로, 바로. 바로 파이트!
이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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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야. 어이야, 이겨야.
그렇지, 그렇지. 돌려, 돌리면서 빼들려가지고.
이겨, 달려, 달려, 달려. 우대, 우대요, 우대요.
다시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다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파이트, 파이트, 파이트.
이겨야, 기원치다, 기원치.
너무 못 보여줘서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밖에 드릴 게 없네요.
아, 근데 형님 무릎을 다치니까.
핑계 같아서 네, 그냥 죄송하고 제가 더 열심히 해서 다음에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갑자기 심각하게.
やっぱ自分の弱いとこがたくさん見えて、まだまだこれから強くなるために練習をいっぱいしていきたいと思いました。
근데 뭐 4개월밖에 안 하셨다고 했는데 근데 이런 막 약간 싸움을 몇 번 해보신 것 같은데.
いや、喧嘩は一度もやったことないです。
근데 싸움을 한 번도 안 했잖아.
앞으로 훈련 더 열심히 하셔가지고 좋은 선수가 됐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근데 그 다음 선수는 얼굴이 굉장히 잘생기셨는데.
귀엽죠?
네.
이분은 이제 킥복싱 1년 했다 분이에요.
그럼 지금 아마추어 선수?
まだ一回も、まあ、今はキックボクシングで頑張って、将来的にはまあ総合の選手になりたい。
근데 얼굴 잘생겨서 뭔가 제2의 미우라 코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분은 이제 프로 3년 됐고.
3년 정도?
네.
몇 전 정도?
4勝1敗です。
팔다리도 좀 길고 하니까 그래플링 성향이 강한 선수.
デビュー戦は KO パンチで KO して、あとは忍者チョークとか木村ロック。
근데 뭐 은석이는 룰 상관없습니까?
네.
뭐 MMA로 뭐 하고 싶다고 하면은 MMA로.
저는 어떤 상황이든 이게 다 경험치이기 때문에 저는 뭐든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두 분은 킥복싱으로 은석이랑.
Ready? Ready? Fight!
나도 올리자.
あと1分、1分。
바로 파이 파이.
이거다 따다당 이거.
いいよ。30秒。おい。ナイスナイス。
다시고 바로 다음 경기 바로 들어오겠습니다.
나 권아솔 20년 동안 달려왔다. 하지만 난 오늘 또 달려야 할 이유가 있다. 달리고 달리고 또 달린다. 내가 이렇게 달리는 이유는 바로
아, 여기도 맨날 줄 서 있어. 아. 합리적인 가격, 최상의 퀄리티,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상록기관으로 오세요. 오케이, 킥복싱 룰 100초입니다. Ready, ready, fight!
바로.
あと1分。
오케이.
50秒。
문 열어주시고. 어땠습니까?
저는 스파링을 두 경기밖에 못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좋은 경험 많이 해가지고 레벨업하고 또 레벨업해서 좋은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まだ15歳という年齢で、
15歳
このような貴重な体験をできてよかったと思います。
다음 주쯤인가 시합을 한다고 했는데 아마 프로까지 가는데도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지 않아요? 제2의 미우라 코타가 되길.
제2의 미우라 코타.
頑張ります。
아까 들어보니까는 또 마지막에 있는 선수는 지금 블룸에서 메인 이벤트 시합을 뛴다고.
メインイベントですよね。
はい。
내가 봤을 때 좀 약간 질긴 grappler 타입의 성향의 선수일 것 같아요.
そうですね、どっちかというと。
아마 꼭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좋은 시합 네. 저도 꼭 지켜보겠습니다. 후쿠오카 일정의 마지막이었는데 이렇게 또 뭐 관장님도 그렇고 관장님 부를까 한번. 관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무섭겠습니다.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같이 스파링 하는 걸 보셨는데 어떠셨습니까?
いや、みんな良かったですね。
전부 선수들이 다 기본기도 좋고 훌륭한 선수가 될 수 있는 재능을 가진 선수들이 많은 것 같다고 이 체육관에서 로드FC 챔피언이 나오고 라이징 챔피언이 나오는 그런 체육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다음에도 꼭, 네, 다음에도 시합장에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른손 살릴 때 멀리 살리는 거야. 오른손 살릴 때 멀리 살려. 네, 안녕하십니까? 네, 후쿠오카 잘 다녀왔고 뭐 도장 깨기도 하러 갔었고 깡패들도 만나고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 어떠셨습니까?
오사카보다 후쿠오카가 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잘한 애들이 많이 나왔다.
예.
배동현 관장님은 그래도 두 번 다 갔다 왔잖아요.
네.
느낌이 어떠신 것 같습니까?
확실히 오사카 친구들은 조금 착한 친구들? 근데 이번 후쿠오카 친구들은 정말 뭐 날 것들과 잘하는 친구들도 많았고요. 진짜 재밌게 갔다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본토 섬에서 좀 떨어져 있어서 그런가 애들이 뭐 깡패도 아니고 싸움은 잘하는 걸 알겠는데 싸가지가 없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랐었습니다. 하여튼 근데 뭐 그림도 잘 나오고 잘하는 애들도 많이 있고 해가지고 뭐 소기의 성과는 달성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새 어땠습니까? 그 막내
일단 스파링뿐만 아니라 그냥 일본을 처음 와봤었는데 되게 엄청 좋은 경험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강석이.
네, 저도 너무 좋은 경험이었고 날것의 그런 싸움이 또 너무 오랜만이라 <laughs> 좀 당황도 했지만 너무 좋은 경험하고 많이 배워서 지금 내려왔습니다. 아, 무릎은 지금 많이 그래도 좋아지고 이제 병원을 가서 이제 확인해 봐야 되는데 뭐 걷는 데는 큰 지장 없습니다.
시합을 합니까? 한일전을.
뭐 한일전 하게 되지 않을까요? 우선 강한 사람들이 많아서 잘하는 애들만 뽑아서 한국 애들이랑 붙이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어떻게 해서든 한일전은 무조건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이터맨 라스트 사무라이. 제가 파이터백 하겠습니다. 라스트 사무라이. 하나 둘 셋. 파이터백 라스트 사무라이. 에이솔. 에이 에솔 아니고 그냥 에이솔.
<laughs>
에솔이 아니라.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